자, 가보겠습니다. 그래, 이제, 이제 시간, 시간, 시간 좀 없앱시다. 채팅 더 보이게. 자, 갑니다. 나방 오는 스무스하게 갈게요. 성공 좋아요. 형님 오늘 좆됐다. 오늘 뜨는 날이야. 초반에 이 연타 성공했고요. 이 연타 실패했고요. 자, 아직까지 확률은 괜찮아요. 이제 떠야죠. 그렇죠. 오, 형님 이거 잘 뜨고 있어요. 이 정도면 확률적으로 괜찮아. 삼십 퍼센트 확률인데. 어, 시아 형님 어서오세요. 야, 형님 오늘 팔 뜨겠는데 이거? 느낌이 온다. 자, 갑자기 또 니강노 되고 있어요. 자, 이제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이제 뜨면 돼. 그렇지. 자, 과연. 오, 갑자기 니강노? 오, 뜨네요. 이게 세 개에서 하나만, 하나만 뜨면 돼요. 아, 야, <laughs> 죄송합니다. 안 가져가요. 잘 뜨네, 오늘. 야, 이 정도면 잘 떴다. 어, 잘 떴어. 아, 제로 그래도 좀, 어, 충분하다. 과연. 잘 뜨고 있어, 형이 지금. 자, 이렇게 했고. 자, 총 몇 개 했었죠, 제가 형님들? 내가 총 이거 사, 팔, 삼십이, 삼십이 개에서 나방사 삼십이 개에서 나방호가 열두 개 떴습니다. 열두 개 떴어요. 삼십이 개에서 열두 개 했으면 평타 찍었습니다. 예. 일단, 일단 세 개당 한 개씩 무조건 떴어요. 잘 떴어요. 그냥 잘 떴어. 그냥 평타, 평타로, 평타 이상 떴어. 자, 재료가 일단 수목이 몇 줄인지 확인해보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야, 수목이 조금 부족할 것 같긴. 둘, 넷, 여섯, 여덟, 열. 약 열네 줄이라 생각하고. 어, 다, 다 돌릴 수 있어, 이거. 간다. 실패. 아! 씨발. 아, 하나 날리고 제, 재물 대, 되고 뜨는 타이밍인데. 아. 아우. 재료, 밑에 재료는 생각 못했네. 빨리 말 갔다 올게요. 아이구야, 이게 하나, 하나 날렸네. 아, 오, 아우. 재물, 원래 재물 맞추고 딱 떠야 되는데, 그나마.
바쁜 야가 아니라 형님은 자리가 없어서 재료 못 산 거야. 어허이. 자, 깎자. 아, 초심 좋아. 오케이. 아, 나 씨, 하나, 이게 하나 떴으면 오히려, 조, 오히려 좋은 건데. 이게 또 연달아 실패하는 거 아닐까. 오히려 좋아요, 형님. 이게 안 뜰 때 존나 안 뜨거든? 흐름을 한번 끄는 거야. 아, 씨, 조금만 더 깎아줘도 존나 안 나오네. 빨리 좀 나와라. 빨리, 빨리. 아, 나 좀 쉬러 가게. 빨리 좀 떠라. 어, 재능 취소. 왜 이리 안 깎아지는겨? 존나 루즈하네. 야, 깎는 거 이거 좀 말려봐라. 아, 나숨 해숨이 형이 좀 빨리 좀 가자. 됐다. 어우, 씨발, 깔끔하게 칠만 원. 어! 너무 무식하게 샀다. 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줄. 아, 존나 무식하게 샀네. 하나, 둘, 셋, 넷. 오, 딱 됐네, 딱 됐네. 열한 줄. 간다잉. 딱 됐다. 재료 딱 샀다. 오. 얘네는 뭐야? 에이씨. 수목은 내가 충분한 것 같은데, 형님. 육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칠부터는 또 수목 더 사서 하면 되고, 타이밍을 보자고요. 자, 갑니다. 자, 자, 자. 자, 갑니다. 실패. 좆됐다, 씨발. 어, 성공 나이스. 세 개 중에 한 개. 와, 연타 안 주고. 어, 좋아. 두 개 좋아. 확률 좋아. 좀만 더 떠면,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떠라. 야, 확률 보소. 나이스. 연타. 이 씨발 연타는 안 주네, 개 같은 게. 자, 하나만 더 뜨면 돼, 하나만. 그렇지. 자, 네 개 떴고요, 형님. 어, 안 보이겠네, 나방류. 재료는 이거 칠 가야 되거든, 지금? 재료가 얼마나 들지? 아, 한 줄씩 뜨네. 열 개씩 사야겠네. 에이라이.
자, 과연. 오케이. 일단 칠, 칠이 몇 개 뜰지 몰라. 솔직히 확률적으로 한 개, 한 개 뜨는 확률이야, 형님. 잘 뜨면 두 개고. 이게 또 하, 계속 연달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내 루틴으로 해볼게. 일단 요거 칠 네 개 가고 한 줄만 더 사봐. 하나 뜰 것 같은데 내 느낌에는. 내 느낌에는 하나만 뜰 것 같아요. 두 개 뜨면 많이 뜨는데 일단 보자고. 일단 마, 많이 뜨면 두 개야. 내가 봤을 때 지금. 하나는 떠야 돼 무조건. <laughs> 하나는 무조건 떠야 돼. 오케이. 자, 칠 보이시죠? 칠 네 개. 아, 육 네 개. 자, 한 개도 안 뜨면 갑분싸 형이 간다. 실패. 씨, 좆됐다. 하나 성공. 하나 더. 그렇지! 형이 칠 두 개 떴다. 소리 질러. 여기서, 여기서 형님 선택해. 야, 다행이다. 잘, 잘 떴다. 자, 칠 두 개 떴어, 형님. 자, 베스트 확률로 됐고, 수목도 충분히 있고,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하나 남을 때까지. 어, 형 근데 하나 팔 뜨면 레, 레, 레전드긴 하겠네.
Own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하나만 남으면 된다고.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it.
하나만 남으면 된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그러면 어차피 한 번만 지를 거잖아. 그러면 안 사도 되잖아, 재료 지금. 재료 안 사도 되네?
all around the globe, protect your soul.
하나 한 번만 지를 거니까 맞지, 형님? 맞네. 형님 그러면 왼쪽 거 할래요? 우측 거 할래요? 좌우 어떤 거 할래요? 네? 좌우 어떤 거 하실래요? 좌우. 그래도 칠 두 개 떴, 떴네. 좌우 우. 자, 나방 팔업 좀 외쳐주십시오, 형님들. 살아계신 분들 나방 팔업 우리 그냥 걸었어, 형님 거. 자삼 우삼. 오케이. 일단 우 선택했고요. 하나만 지른대요. 둘 중에 하나는 팔 뜰 것 같아. 두 개 질러야죠. 안 돼요, 형님. 본주 형님 하나는 대로 할 거예요. 나방 팔업! 일단은 우리 본주님은 우측을 선택했어요. 우, 우. 어. 자, 실패해도 괜찮아요. 칠 한 개 남기는 게 괜찮습니다.
자, 갑니다. 삼, 이, 일. 형님 축하드립니다. 오, 씨발 떴다. 형님 <laughs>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나방팔을 띄운 남자가 왔다네. 그게 누구?
Walking alone, the streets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그게 누구? 야, 축하드립니다. 야, 형님
stronger. Step by
팔 띄우셨네요. 축하드립니다.
ticking, but
와, 진짜 떴네.
I've been
자, 형님 추천, 질차, 유튜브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from London to Taiwan.
예.
I've been all around
야, 그냥 걸었어 형님이랑 나랑 사대가 맞네. 축하드리고. 야, 이거는 좀 약간 이득인데? 개이득인데?
tonight.
어, 그니까 어제 나만우도 한 방에 뛰었어요, 근데. 맞아.
We are heroes.
자, 칠은
We are
칠 이거 혹시 더 띄운다?
We will fly above the
에이, 일단 본주 형이 얘기 들어보자. 알아서 해라. 형이 그러면 칠 이거 내 거야? 니야 오늘 가져가도 돼 이거? 형님, 오케이, 나 이거 팔 간다. 오케이. 자, 형님들 내 거, 내 거다, 내, 내 거다 이제 이거 칠 하나.
아담 칠삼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담 형님 어서오세요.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보셨어요? 레전드였어요 지금 형님. 아담 형님 어서오세요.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오늘 진짜 소소, 소소하게 질렀는데 존나 잘 떴어요 형님. 나방사 한 서른 개 해가지고 나방팔 띄웠습니다. 개 이더 맞죠? 어, 재료값은 제가 내드렸거든요. 그래, 그래도 이제 칠이 저한테 왔네요. 예, 감사합니다. 아담 형님, 형님의 가오로 이거 칠도 팔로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바로 재료 사러 갑니다. 레, Let's get it. 바로 팔 하나 띄워보겠습니다. 우리 아담 형님 어서오세요. 다음에 형님 거도 금손으로 잘 띄워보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어, 날려. 자, 예? 또 내 구 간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일단, 일단 볼게요. 이게 안 뜨겠냐, 형님들. 일단 아담 형님 가오가 있기 때문에 이거 또 우측에 놔둬야겠다. 아담 형님의 가오 받아서 팔 띄워본다, 씨발, 연타로.
아, 시드 존나 떨어졌네? 자, 일단은 나방 팔 up! 형님들 나방 팔 up 부탁드립니다. 나방 팔 up! 자, 우리 아담 형님의 가오를 받아서 한 번 더 가볼게요. 형님, 이거 제 거야, 제 거. 더, 더 간절하게 하자. 내 거야, 이거. 간다. 나방 팔 up! 빨리 여, 열혈 형님도 외쳐라, 빨리, 빨리. 나방 팔 up! 간다. 삼, 이, 일, 성공! 내가 니아다! 나방 팔 연타 띄운 사나이. 내가 누구?
I'm walking alone.
내 거다! 나방 팔 한 개. 응, 내 거야. 안 가져가. 소리 질러!
I can see silhouette. I'm getting
나방 팔 두 개 띄웠다, 씨발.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예?
I've been
나이스! 소리 질러. 팔 두 개 띄웠다. 아담 형님의 좋은 기운으로 받았다. 팔 두 개 success! 자, 나방 구 up 좆됐어요. 이거, 이거 약간 잘 떠야 돼, 이거. 이거 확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제발 떠야 돼, 진짜. 이거 안 뜨면 멘탈 나갈 정도, 그 정도예요. 하... 거의 한 삼천만 이렇게 가, 값어치입니다. 여섯 번 도전이면. 자, 팔십육에 사십팔이라서 가지수는 정확합니다. 자, 한번, 우 한번, 자, 한번, 우 한번. 내가 원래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렇게 해볼게요, 형님. 그러면 자 한번, 우 한번 해서 내, 내가 왕관 이 하는 느낌으로 갈게. 자, 일단 두 번 도전이니까 좌우, 좌우, 좌우. 이래서 여섯 번 가겠습니다. 좌우, 좌우 간다. 나방 구 up! 응원이 있어야 떠요. 구 up.
구업 감사합니다. 이게 안, 안 뜰 수도 있어 형님들. 확률이 족같아가지고. 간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갑니다. 팔십육에 사십팔. 내가 누구? 내가 누구? 내가 누구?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내가 누굽니까 형님들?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빨리 말씀해보세요. 내가 누구야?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내가 나야 형들아. 어이?
I've been
앞으로 재련 나한테 맡겨. 알겠어요 형님들? 어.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내가 니아야 형들아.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니아 업 좀 외치고 형님들 가자. 한 방에 띄운 사나이다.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한 방이야 그냥. 앞으로 내 이름 니 한 방이야. 니 한 방. 알겠어 형들? 니 한 방이야.
Feel like a dynamite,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sky. I need you to listen, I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야, 뭐 존나 레전드 찍었네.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이게 나야. 아이고야, 너무 쉽다.
Heroes tonight, we will fly up.
아이고야, 이게 나다 진짜.
We are heroes
감사합니다. 그 사백 가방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 야, 그럼 이제 다, 이제 다섯 번 도전인데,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자,
We
이제 다섯 번 도전 남았는데 이걸 어떻게 할지. 다섯 번 도전 나- 이제 해야 되는데, 어, 한, 한 번에 할게요. 미안해, 나바노는 열받아서 지웠어요. 그, 그 형님 말고 다른 분 거 내가 조져가지고 열받아서 지웠어요. 나를 용서를 못 하겠는 거야. 너무, 너무 실패해서. 그 영상은 없습니다. 형님! 은행 왼쪽으로 와요, 항우 형님. 아이디 뭐예요? 아, 그때 약간 멘탈 나가서, 펴- 멘탈 나갔었어요. 형님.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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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웅 형님 아이디 뭔데요? 아이디. 갑옷 뭐 엘려 매직 필요해요? 공격 필요해요? 뭐 필요해요 형님? 그리고 형님 마피아 나중에 풀어요. 자, 이거 하나 남은 거 또 질러야 되나? 응? 또 다른 레전드를 가야 되나? 매직. 자, 갑니다. 어, 센여갑 또 드릴게요. 일단은 사, 사 차 갑옷 사백 갑옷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 자, 남은 것도 질러볼게요. 이거 실, 이거 실패하면 이게 성공한 게 아니에요, 형들. 여기서 끝내야 돼요. 예, 브라더 형님 사백 센여 드릴게요. 자, 바로 이어서 갑니다. 드릴게요. 다 챙겨 드릴게요. 자, 요거 아직 행사 한 개 더 남았는데 가봅시다. 자, 떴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다섯 번 도전하면 할만한데. 아씨. 하나 더 갑니다. 자, 나방 구 업 형님들 가자. 두 개 다 뛰어야 된다. 자, 나방 구 업.
나방 축하 한 번 더 up. 나방 축하 한 번 더 up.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우리 하홍 형님 투네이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나방 구 업. 실패할 수도 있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우리 하홍 형님의 가올 받아서 간다. 실패. 이게 정상이야. 좆됐어 이제. 내가 누구? 내가 누구? 내가 누구? 형들아? 나방구를 두 개 띄운 사나이가 있었다네. 세 번 도전해서 두 개를 띄웠다네. 소리 질러. 팬티 벗고 소리 질러. 니업.
확률 올라갔습니다, 형님들. 오늘 지르세요. 와, 이게 접니다. 후! 자, 고급 재료 컨텐츠 받겠습니다. 와, 십팔 레전드를 찍어버렸어요. 진짜 미쳤죠, 형님들. 오늘을 기억하세요.